안녕하십니까. 신앙의 집을 바르게 짓는 사람들의 교회 신집사교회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에는 삼위일체라는 단어가 직접적으로 사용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에는 삼위일체의 사실적 증거가 많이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면서 동등한 세 위격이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을 삼위일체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을 설명하기란 인간의 언어나 지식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을 세 위격으로 표현할 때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인간의 사고로는 이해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이 삼위일체라는 말도 인간의 생각과 언어 중에서 그나마 하나님을 표현하는 최고의 단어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위격의 하나님 중 어떤 한 분의 능력이 월등히 뛰어나다든지 또는 권한이 더 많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모두가 동등하십니다. 단지 각각의 역할이 다르다는 뜻으로 삼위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일체란 말 그대로 한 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 위격의 하나님은 영의 세계가 창조되기 이전에 천지 우주가 창조되기 이전부터 계셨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눈으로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와 지금 우리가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끼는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영의 세계와 우주가 창조되기 이전에 삼위일체 하나님은 영으로 존재하셨고 또한 말씀으로 존재하셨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태초 이전부터 피조물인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로 삼기 위해 우리 인간들이 상상하지 못할 엄청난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차곡차곡 진행하셨습니다. 이 일을 위해 삼위일체 하나님은 삼위로서의 역할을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인간의 세계에서 가장 가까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표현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이라는 관계로 성경에 나타내셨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을 이 세상 사람들을 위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성자 하나님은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인류를 위해 보내셨습니다. 보냄을 받았다고 해서 성자 하나님이나 성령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보다 열등한 것이 아닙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서로 동등하심과 동시에 하나이십니다.
인류의 죄를 구속하시기 위해 구세주를 보내실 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신 것도 아니고 다른 어떤 존재를 창조해서 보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직접 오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하나님은 말씀으로 계시다가 사람의 형체로 오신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은 구세주이시고 이 땅에 예수라는 이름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신과 동시에 완전한 사람이십니다. 예수님은 사람처럼 슬퍼하며 울기도 하셨고 잠도 주무셨고 화를 내기도 하셨고 목말라 하셨고 배고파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사람과 같이 죽음을 맞이하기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사람과 구별되는 것은 결코 죄가 없으신 분이시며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오직 성부 하나님 한 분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스스로를 하나님이라고 말하자 그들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땅에 있으면 하늘에는 하나님이 안 계시지 않느냐고 예수님께 반문했습니다. 예수님은 여러 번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알리셨습니다. 하루는 바리새인들과 그리스도가 누구의 자손인가에 대한 토론을 하셨습니다. 이 자리에서 예수님은 구약 성경의 다윗의 시를 인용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가라사대 다윗이 성령에 감동하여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예수님은 다윗의 시를 인용하실 때 다윗이 성령에 감동하여 기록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즉 삼위일체의 하나님에 대해 분명히 바리새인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다 모여야 완전한 하나님이신 것은 아닙니다. 성부 하나님도 완전하시며 성자 하나님도 완전하시며 성령 하나님도 완전하십니다. 성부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또 성부, 성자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월등한 존재로 창조된 성령을 이 땅에 보내신 것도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은 동등하시며 동시에 하나이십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렀던 여호와라는 이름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또한 성부 하나님의 이름이기도 하고 성자 하나님의 이름이기도 하고 성령 하나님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인간의 지혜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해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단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시인하고 하나님을 마음으로 믿고 지금 활동하시는 성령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깨달음을 주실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 예수님에 대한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